가수 진해성, 톱스타뉴스 댓글 차트에서 충격적인 총수입 공개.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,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십칠 일 톱스타뉴스 주최 측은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댓글 순위에서 가수 진해성이 삼 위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총수입을 공개했다. 십이. 주목할 점은 진해성이 십구 점 일 퍼센트에 그쳤다는 점이다. 전체 댓글에이지만 여전히 상당한 보너스를 받았습니다. 주최 측 발표에 따르면 진해성은 마흔다섯 개 글에서 오백오십삼 개의 댓글을 받았는데 이는 오백오십삼만 원에 해당한다. 그러나 대중을 놀라게 한 것은 진해성이 이 차트에 출연하기로 동의하기 위해 주최 측이 지불해야 했던 초기 수수료가 백오십만 원이라는 점이다. 이 데이터는 이 가수가 달성한 엄청난 초기 비용에 많은 팬들과 대중을 놀라게 만들었다. 수수료가 너무 높아 아티스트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등 엇갈린 의견이 나왔다. 한편 이는 온라인 커뮤니티의 긍정적인 반응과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주최 측의 현명한 홍보 전략이라는 의견도 있다. 이 이야기는 아티스트 순위가 어떻게 구성되고 관리되는지, 아티스트 수익 정보 공개의 투명성에 대한 의문도 제기합니다. 한편 진해성과 소속사 측은 아직 이와 관련해 공식적인 반응이나 답변을 내놓은 바 없다. 그러나 이번 행사는 진해성의 이름을 부각시켰을 뿐만 아니라 날로 치열해지고 있는 국내 연예계에 많은 도전과 논의를 불러일으켰다. 이 이야기는 톱스타뉴스 순위의 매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의 수입을 계산하는 방식과 과정에 대해서도 많은 의문을 제기한다. 댓글 수에 따라 보상을 받는 아티스트가 건전한 경쟁을 조성하고 연예계의 질적 향상에 성과를 높일 수 있다는 주장이다. 한편 팬들과 관심자들 사이에서는 유사 차트 내 아티스트의 수입 산정에 대해 많은 궁금증이 제기되고 있다. 이 모든 관심은 향후 상황 전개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평가할 것입니다.